오늘은 뭐 입어요? 같이 입자니까 나랑 같이 입어. 자, 오늘은 뭐 거두절미하고 이 방송 진짜 꼭 좀 봤으면 좋겠는데, 내가 저 껴입는 거 무지하게 좋아하잖아요. 레이어드 레이어드. 근데 겨울엔 좀 껴입어줘야 돼. 근데 나는 이 겨울에 너무 많이 덕수덕수 많이 껴입지. <laughs> 그래서 이 껴입는 걸 레이어드 내가 한수 하는데, 자, 오늘 들이댈 이 아이템, 오늘 이거 없는 사람들 아마 단 한 사람도 없을 걸. 진짜 누구나 다 있을 걸 진짜. 베스트 베스트. 겨울철에 이 패딩 조끼, 이건 특히 남자들에게 이 교복과 같아. 겨울철 레이어드 끝판왕 패딩 조끼. 자, 지금부터 같이 한번 열심히 입어봅시다. 자, 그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은 이 껴입는다는 게 그냥 껴입는다고 능사는 아니죠. 잘 껴입어야 그것도 이게 저 느낌적인 느낌 살 텐데, 나는 그 느낌을 살리면서 나름대로 잘 껴입는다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세상에 얘네들이 가히 세계적이야. 껴입기 대마왕들이야. 기가 막혀 진짜. 한번 봅시다 진짜. 야, 우리 브라더 깍꿍했네 진짜. 이쁜 짓 요래 요래 딱 걸려. <laughs> 자, 그 지난주에 경량 패딩 들이댔잖아요. 경량 패딩 이런 식으로 안에 입고 자켓 레이어드 이 해서 이제 바깥에 딱 걸쳤는데, 자, 이 베스트 마찬가지거든요. 이렇게 많이들 입죠. 근데 나는 이게 베스트를 굳이 이렇게 꼭 안에다가만 입어야 될까? 이거 바깥에 나 빼고 싶어. 바깥에 왜 안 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자켓 입고 베스트 왜 안 돼? 약간 누더기처럼 생각되고 좀 이상하게 생각. 난 아니라고 봐. 이거 얼마나 편하고 좋아. 재밌잖아. 즐겁잖아. 옷을 입을 때. 이거 봐. 타이까지 해줬네. 셔츠에다 타이까지 해주고 자켓까지 입어줬네. 이렇게 입는 사람들도 아마 있겠죠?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나한테 잘 안 보이더라고. 난 나만 그런 줄 알았어. 얘네들도 이래. 야, 이거 정말 넘어간다. 진짜 훌륭하게 정말 멋있다 진짜. 나는 이 와중에 심지어 요 포켓 요게 마음에 드네. 요거에 또 넘어가네. 요게 늘 행커치만 꼽을 생각하는데 요 장갑을 또 꼽을 생각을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네. 장갑 꽂고 싶네. 근데 내게 이게 돼 있나? 정장에 패딩 조끼를 위에 입기에 조금 부담스럽다, 이 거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아마 있겠죠. 그럼 요거 어때요? 캐주얼 정장. 예. 그럼 뭐 데님이 됐든지 면바지가 됐든지 아니면 따로따로 이제 separate로 뭐 이렇게 입고 요 정도 그 패딩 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이 비니가 또 마음에 걸려. 또 비, 비니가 또 걸려. 비니가. <laughs> 아, 우리 브라더는 또 이렇게 깔매치까지 해줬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의 색깔 발표가 됐어. 올해의 색깔이 옐로우하고 그레이래. 노랑하고 회색이래요. 이 회색으로 이렇게 딱 tone on tone 해가지고 얼마나 슬기로워 정말. 근데 아, 이 양반도 꽤 유명한 사람 같더라. 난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 누구예요? 근데 <laughs> 아, 이게 따블에도 또 이렇게 입는구나. 그 따블에 왜 안 돼 그래? 밝은 색을 좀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식으로 괜찮지. 근데 나 오토바이 타니까 추워. 이렇게 입으면 추워. 아, 이것도 답이네 진짜. 굳이 자켓에 그렇게 입을 필요 없잖아. 이 카디건, 카디건에는 많이들 입나? 그래, 카디건에 이렇게. 이거 진짜 주말에 진짜 편안하게 말이지. 데님하고 이렇게 카디건 입고 이, 이대로는 약간 춥다. 이 정도면 좀 괜찮으려나? 위에다가 뭐 굳이 이렇게 걸칠 게 아니라 그냥 패딩 조끼 선에서 딱 그치려고 하시는 분들 요 정도면 춥지 않고 괜찮을 것 같은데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땐 또 이렇게 <laughs> 데이트룩 좋잖아. 그래, 밝게 좀 입고 주말에 여자친구하고 같이. 아, 여기 또 비닐을 썼네 진짜. 아, 정말 오늘 비닐을 쓰고 나갈까? 머리 하지 말고. 아, 그나저나 옆에 나탈리 포트만이야. 누구야? 이 양반들도 유명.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laughs> 내가 너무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 너무 몰라. 자, 또 이렇게 살펴봤네요. 살펴봤으면 또 실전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참 진짜 옷들 잘 입지. 하여튼 기가 막혀 정말. 자, 내가 또 있거든. 내가 몇 개 있어. 요거 내가 이게 사이즈별로 이게 다 있어. 이게 요거는 좀 여기 딱 맞기 때문에 이거 안에다야 안에다 딱 입고 자켓을 입어주는 요런 거 딱 입고, 그리고 요것도 있지. 요거 패딩 조끼. 요건 또 엑스라지 엑스라지. 그래서 이게 자켓 위에다가 입기도 좋지만은 요 패딩을 입고 코 위에다 입어도 되고, 플리스 자켓들 있잖아. 이런 거 투충한 거 이런 거 입고 요거 입어도 돼. 요거 괜찮거든. 요거 완전히 캐주얼. 그리고 이런 것도 있지. 또 이게 또 퀼팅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있는데, 자, 아무튼 요거 말고도 한 두 개 정도가 더 있는데 뭐 입지? <laughs> 요래 요래 요래. 아, 이거 어떻게 입지? 자, 나 위에 요거 입고 왔지. 요 세 개 중에서 요 퀼팅 패딩 조끼 이렇게 딱 입고 왔는데, 요 안에 요, 요 자켓이에요, 자켓. 뭐 플리스 자켓이나 아니면 가벼운 패딩 정도를 입고 그 위에 요거 조끼를 더 입을까 했는데, 혹시나 그 자켓 위에다가 이런 조끼를 입는 거 약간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자켓을 입고 그 위에 패딩 조끼를 딱 걸치고 왔는데, 이게 내가 평소에 입는 게 백 사이즈라면 이거 한 치수 위에 거야. 백오 엑스라지예요. 그리고 요런 또 스트링이 돼 있어가지고 평소에 조금 약간 가볍게 입는다면 그냥 이게 조이면 되고, 아니면 요거 풀어도 되고, 요런 식으로 자켓이나 가벼운 패딩 위에다가 레이어드해서 더 이렇게 요거 괜찮아. 요거 재밌다니까. 근데 요 위에 이렇게 입거든. 그 요저 여기 포켓에다가 장갑을 꽂아야 되는데 여기에 꽂을 만한 장갑이 마땅한 게 없어. <laughs> 그래서 요걸 못 꼽았네. 요게 조금 아쉬워. 그래서 위에는 딱 이렇게 입고 왔고, 밑에 밑에 과연 뭘 입었을까? 밑에? 밑에는 요거 슬랙스 요거 입었지. 위에가 청색이니까 밑에도 이렇게 네이비 해가지고 위아래 전반적으로 이렇게 저 네이비 톤으로 요런 식으로 딱 입고, 밑에는 첼시 부츠 요거 신발 신었어요. 이거 나는 오토바이 타니까 발이 시려워. 그래서 이런 거 신어줘야 돼. 그 겨울에 김배우가 바지 짧게 안 입는다 하신데, 내 오토바이 타니까 찬바람 다 들어와서 <laughs> 겨울에는 길게 길게 짧지 않게 길게 입어. 나 그래서 위하고 아래하고 요래 딱 요래 요래 입고 왔어. <laughs> 오늘 내가 이거 꺼내 입으려고 또 옷장문 여기서 뒤지다가 든 생각인데, 옷이라는 게 이게 없어가지고 못 입는 게 아니라 맨날 빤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이유는 이게 있는 옷들 빤한 그건 맞아요. 근데 옷을 입을 때마저 좀 빤하게 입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옷을 입어도 새롭거나 즐겁지도 않고 재밌지가 않아. 그러니까 맨날 빤한 것 같아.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오늘 김배우가 이 패딩 조끼 들이대면서 자켓 위에다가 한번 입어봤어요. 이 저마다 옷을 입을 때 뭐 상식선, 뭐 나름대로 보편적인 생각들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너무 훅 가버리면 이것도 또 문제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 두 개 정도 좀 살짝 틀어가지고 옷을 입어보면 요것도 재밌고 즐겁다. 이것도 새롭다니까. <laughs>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이라고. 자, 오늘 패딩 조끼, 아, 김배우가 이렇게 좀 들이댔는데 이번 주 한번 꼭 입어보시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마이크 있으니까 들이대야 되는데 알림 설정, 아이 진짜 좀, 아이 알림 설정 좀 해줘 진짜. <laughs> 자, 오늘은 패딩 조끼 요거 입고 들이댑니다. 자, showtime. 예. <laughs> Showtime. 예.
예.
예. 달리는.
라디오.